유교 문화를 간직한 우리나라는 여성의 사회 진출이 어려웠습니다. 이십 세기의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어려움을 딛고 최초 여성이라는 수식을 단 분들이 있습니다. 한국 최초의 여성 비행사 권기옥, 한국 최초의 여성 영화감독 박남옥, 한국 최초의 여성 변호사 이태영, 그리고 한국 최초의 여성 변리사 이은숙. 특히 남성의 전유물이었던 세무업에서는 우리나라 최초 여성 세무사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까지 등록된 천사백 명 세무사 중에 여성은 달랑 세 명이었습니다. 팔십팔 년이 될 때까지 삼천삼백여 명의 세무사 중 여성은 열네 명에 불과할 정도로 활동하는 여성 세무사가 드물었습니다. 그중 우리나라 여성 일 호 세무사가 있었는데 바로 이양자 씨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에 자격을 얻어 칠십삼 년에 세무사 등록을 하고 팔십 년 유월에 동대문구 제기동에 개인 사무실을 냈습니다. 이영자 씨는 외국에 사는 친지가 세무사의 도움으로 잘못 낸 세금을 되돌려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선진국에서 잘 되어 있는 세무사 제도가 우리나라에서도 유망해질 걸로 생각했습니다. 남편도 육십구 년도에 세무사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개업할 때는 두 아이의 엄마로서 일과 육아를 함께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세무사 시험은 육십일 년 세무사법이 생기면서 처음 치러졌습니다. 구십사 명이 응시해서 일 차 시험에 삼십사 명이 합격했는데 이 차 실무시험에서는 최종 네 명이 합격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남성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세무사 시험에서 첫 여성 합격자는 천구백칠십팔 년 시험에 합격한 강명숙 이화숙 씨였습니다. 강명숙 씨는 스물다섯 살의 나이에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서울 사대부고를 졸업하고 회사 경리를 하다 칠십칠 년도에 부가가치세법이 시행되면서 새로운 세법 강의를 들어갔다가 뜻하지 않게 세무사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여자라서 오래 다녀도 승진이 안 되는 회사보다는 개업해서 자유롭게 일할 수 있어 매력을 느꼈습니다. 라며 공부하게 된 동기를 말했습니다. 또한 첫 번째라는 사실에 어깨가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주위에서 기대를 많이 걸고 있는 데다 제 활약에 따라 여성 세무사에 대한 인식이 결정될 거 아니에요? 라며 최초 여성 합격자에 대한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개업한 여성 세무사는 칠십팔 년 세무사 시험을 합격하고 그해 시월에 종로의 사무실을 개업한 경북 안동 출신의 이화숙 씨입니다. 고향인 안동에서 경안여상을 졸업하고 한창 피업과 평화유지에서 사 년 동안 경리 업무를 보다 세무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상지전문학교 경영과를 들어간 후 시험 준비 육 개월 만에 난관을 뚫고 세무사가 되었습니다. 이왕 개업할 바엔 하루라도 빨리 하기로 작정했어요. 라며 여자의 직업으로는 어렵다고 말하지만 결코 세무사는 남자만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후배 여자 세무사들이 앞으로 많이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라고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등록한 세무사 인원은 만 사천팔백 명이고 여성은 천팔백 명으로 십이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성 세무사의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성별에 상관없이 여성과 남성이 동등한 직업의식을 갖고 납세자를 위해 일한다면 남녀 비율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과거보다 미래를 지향하는 여성 세무사가 앞으로 많이 배출되기를 기대합니다.